오늘 배터리를 백이 될 때까지 집에 못 가요. 카페 가서 해달라고 하는, 근데 카페에서 하는 것도 솔직히 눈치 보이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세 시간 있어. 유이뿅. 와, 충전 포인트가 생각보다 없네. 이거 충전기 아니에요? 대박! 들어가도 되냐? 안녕하세요. 이럴 줄 알고 준비했지. 고속 충전. 근데 이거 버스 이용게끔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버스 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약간 도둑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버스 한 번 탈게요. 위험하니까. 삼천 요구자만.
제가 거기 자주 가는데 삼척 시민들스라고 했어요.
저 삼척 시민 아닌데. 전 세금 내고 있어요. 근데 천안에. 내 세금이 삼척에 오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국에서 세금 내고 있어요. 네, 저도 사람이에요. 국민으로 인정해 주십시오. 저, 저기, 저기 죄송한데 이 종지는 써도 되는 거예요?
네, 그거 써도 돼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허락 받았어. すみません. 충전된다. 앉아 있어도 돼? 충전도 놓고 주제에 있어도 되는 거야? 이거 오 퍼센트까지 채우고 갈게요. 내 생각에 삼 일 콘텐츠인 것 같아. 언제 채우냐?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지금 다섯 시잖아요. 오, 오 퍼센트 됐다. 오케이, 가자. 맛있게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여긴 안 돼요? <laughs> 야, 일단 밥 먹어야 돼. 여긴가? 여기 중앙시장이에요? 사장님 생각하기에 여기에 제일 맛집은 어디요?
요, 요, 요 파밀레가 있잖아요.
유명한 곳이요?
유명하고요.
어.
정말 맛있는 집이에요.
얼마나 맛있어요?
소고기도 맛있고 삼겹살은 더 맛있고.
일 인분 되나?
그럼 이 인분 드셔야죠.
이 인분 먹어야 돼요.
뭐 일 인분 못 드시면 저 같이 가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여기 그렇게 맛집이라고?
삼겹살 삼 인분 드릴게요.
네, 삼 인분 주세요. 충전 부탁드려도 될까요? 혹시 그 이거 충전해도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와, 삼쪽에서 제일 잘 나가는 고깃집이에요. 와! 언제 구워줘요, 이거? 물어봐, 언제 구워줘? 사장님, 이거 내일 구워줘요?
왜 언제 자르냐고요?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고기가 두꺼워가지고.
<laughs> 혹시 사장님이에요?
네.
어, 너무 이쁘세요. <laughs> 저도 이뻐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만약에 이거 서울 나왔잖아요. 다른 고깃집 다 씹어먹을 것 같아. 몰라, 이삼부야. 삼쪽에 애기 생겼어요. 자, 과연 몇 프로일까요? 응? 응? 이 사 퍼센트인데? 아니 왜 이래? 일 퍼센트 줄어들었어. 누군가 섰어? 아 씨부레. 야, 이거 밤에 돼서 준종할 수 있는 것도 없어지는데 준종? 어떡하냐? 준종돼요? 당구장은? 저기 당구장 있는데? 애플 당구 클럽. 혼자서 치면 이상해. 미친 새끼인가? 이상하게 봐. 사장님 어디서 쳐도 돼요?
뭐 시키려고?
저기. 아 그냥 연습하려고요.
연습?
네, 혼자서.
어디 분이세요?
저 일본이요.
니폰.
네, 니폰, 니폰 사람이요.
아, Japanese.
네네. 사장님 혹시 준종이 있나요 혹시?
예? 이 컨셉이 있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어디 학생이에요?
아, 학생 같은 백수.
학생은 아니고 커피 한잔 드릴까요?
아, 네.
응.
아, 이거 공짜예요? 얼마예요?
아니요, 공짜.
아, 공짜예요?
어, 서비스.
아, 사장님 저랑 붙어볼래요?
잘 어느 정도 쳐야지. 전혀 못 치고 있어요.
못하는 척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반대. 자, 됐네. 어? 이거 맞으면 되지. 쓰리 쿠션.
응.
오샤. 아, 까비. 오케이. 힘들어. 뭐 그렇게 치면 자, 왼손이야.
아니 그냥 가오짐 때문에.
응?
이거 가오 때문에. 와.
사 점.
와. 대박이야.
오 점. 칠 점.
삼십 퍼센트 됐어. 미쳤다. 이 사장님 궁금한 거 있어요.
어.
왜 애플 당구장이요?
우리 집 강아지.
강아지 이름이.
강아지 이름도 애플이, 사과. 사과야, 사과 이렇게.
사장님 핸드폰은?
핸드폰은 갤럭시.
<laughs>
No 애플. <laughs>
애국자다. 이렇게 계산해 주세요.
옆 사람이 계산했어요.
네? 아, 오빠 고마워.
<laughs> 아, 오빠예요?
어, 오빠예요.
아.
오빠 너무 고마워. 그러면 둘이 어떤 관계요? 불알 친구예요?
고등학교 친구.
네, 뭐 그럴 친구죠.
고등학교 때부터 예. 십오 년 지기?
아, 그 둘이 뭐 하세요?
저희는 커피 마시러. 커피 마시.
아니, 아홉 시에 남자 둘이서?
바닷가 가가지고 먹어요. 밤에 심심할 심심할 때.
남한중이요?
응.
제가 따로 봐드릴게요.
타로요?
타로? 어, 그 여기 앉아주세요. 여기 충전기 있어요.
여기서 한 사십 퍼센트는 재우고 가고 싶다. 뭐 보고 싶어요?
금전운? 돈?
근데 연예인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건 딱히 아직 지금 좀 쉬고 싶고, 네, 뭐 일단 금전운.
쉬고 싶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세 장 뽑아주세요.
어, 어.
세. 내년, 내내년, 내내내년. 오, 너무 좋은데?
부자 여친 만나는 건가요?
아니, 이거 체크 봐도 돼요?
어, 보세요, 보세요.
뭐야, 그거 우리가 해도 되겠네.
와, 새로운 성공의 길이래요.
흠소라는 카드. 오.
아오.
오, 지금 뭔가 도전하려고 하는 거 있어요?
어? 네.
그거 해야 돼.
아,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퇴사했거든요.
그래서 뭐 시작하려고요? 뭐
정확하게 정해진 건 없는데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어요.
다음에 시작하는 거 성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반드시 잡아야 돼요.
어,
이천이십오 년에 어떻게 나오는지. 어떡해요?
왜, 왜, 왜.
일을 그만둔대요. 그 일을.
또 그만둬요?
일에 대한 힘이 없어진대요.
에?
내내년에 어떻게 될까? 어머머머머머머머.
이상한 거 같아.
<laughs> 여기가 성공길이에요.
이상한데?
이게 힘이 없어졌는데 이제 다시 잡으려고 한다.
아, 다시 힘내서.
그 내년도 봐드릴까요? 어떻게 되는지?
맞아요, 맞아요.
봐줘요.
어, 나 지금 되게 찝찝해.
어, 맞아요.
<laughs> 자, 하나만 뽑아주세요.
네.
오케이.
사신 아니야?
<laughs> 죄송해요. 너무 안 좋은 카드에. 근데 완전히 망한 건 아닌데 본인의 일이 잘 안 풀린대. 내, 내내년에도 봐드릴까요?
<laughs> 오, 좋은 거 나올 때까지?
네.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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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
사람들이 뛰어내리는데요, 지금?
이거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죽어요?
아, 진짜?
죽어요? 죽어?
배신당한다.
배신?
어, 난가?
어. 일을 잃어버린다. <laughs>
그, 그만하죠, 그냥.
혹시 건강은 봐드릴까요?
이제 무서운 수준인데?
너무 슬퍼 보여. 이제 저는 행복합니다. 저 사십사 퍼센트예요. 와, 근데 이 시간이 되면 열려있는 집이 별로 없으니까. 어, 뭐야?
사진 사진 한 번만. 팬 팬인데 사진 한.
아, 혹시 집, 그 뭔가 집에 가는 길이에요?
네, 삼척 사람입니다. 네네.
집에 몇 분 걸려요?
저 한 십 분 정도.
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네, 뭔 뭐죠?
전기도둑 가면 안 돼요?
아, 저희 집에서요?
네, 아, 안에 안 들어갈게요. 이건 왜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아니, 그게 제 시그니처 포즈예요.
아, 진짜요?
네.
와, 역시 엠지 느낌이 있다. 유튜브 구독자예요?
아니요?
아프리카요?
아니요.
뭐야, 그러면?
아니, 친구가 있다 해서 왔는데.
나 몰라요?
조금 알아요. <laughs> 일본인이란 거 압니다.
팬이지 않은 사람하고 같이 인생 네카도 찍었고 지금 배터리도 집에서 충전시켜준 거야?
네. 예, 저 지금 구독했어요. 네.
응, 고마워, 고마워.
너 관종이지? 키키키키.
<laughs> 팔십사 퍼센트야. 여기 무인카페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안 돼요? 헉, 진짜 있어요. 야, 근데 이거 해도 돼? 커피 마시면 되는 거 아니야? 커피 먹자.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연스럽게. 에, 언제 바꿔요? 정보가 이긴다. 정보 승리. 아, 백점 와. 아니요, 그냥 휴게소에서 진양 피고 자박할게요.
이병씨 좋은 오후 세 시네요.
아, 너무 눈부셔. 아, 진짜 미쳤어. 에? 열 시예요? 아니, 일곱 시간 잤어. 아, 씨발. 저 아침이에요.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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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